네, 안녕하세요. 국립해양생물자원관 김영환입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해양 신규 해상, 해양 미세조류 나노클로롭시스 균주에 관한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죠? 뭐야? 어떤 걸로? 말씀드릴 순서는 기술 개요, 기술의 특장점, 기술 개발 결과, 그리고 산업 시장 동향, 적용 분야 기대 효과 등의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기술 개요입니다. 기능성 소재 원료로서 나노클로롭시스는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먼저 어, 기능성 색소, 그리고 단백질, 폴리페놀류, 그리고 오메가삼 지방산을 포함한 지질, 그리고 다, 탄수화물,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 성분과 기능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 어, 장기간 어류 사료로 활용되어 왔고, 뿐만 아니라 어, 동물 실험을 통해서 어, 생체 독성이 없고 안전하다고 확인된 바 있습니다. 또 나노클로롭시스는 어, 대, 광, 어, 이용한 대량 광 배양이 용이하고 이를 통해 원료 소재의 대량 생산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어, 본 기술에서는 원료 소재 국산화를 위해 국내에 서식하고 있는 나노클로롭시스 어, 토착종을 확보하고 균주의 특성과 성분 그리고 기능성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기술의 장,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양 미세조류 나노클로롭시스는 어류, 어유 사료로 장, 장시간 사용되고 있으며 동물 실험 등을 통해 생체 독성이 없고 그리고 안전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기능성 소재로 활용되고 있는 식물, 해조류, 동물 유래 천연물 소재에 비해서 대량 생산이 용이하고 원료 가격이 낮고 또 소재 공급에 제약이 없으며 지속 가능한 원료라고 어, 판단됩니다. 그리고 항산화, 항염, 항노화, 자외선 보호 등 다양한 기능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어, 기능성 소재 원료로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양 미세조류 나노클로롭시스의 추출물의 성분을 보면 어, 어, 다양한 기능성 색소인 어, 카로티노이드계 색소를 함유하고 있고, 그리고 오메가삼 지방산인 이피에이를 포함한 불포화 지방산, 그리고 폴리페놀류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서해 연안 해수에서 확보한 어, 해양 미세조류를 분석한 결과 어, 크기는 이에서 삼 마이크로미터의 미세조류 균주로서 저희가 유전자 및 엽록체 유전체 서열을 기반해 계통학적 분류를 통해서 이 균주가 나노클로롭시스 가디타나에 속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계통 분류상 가장 유사한 균주와 어, 배양 특성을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그래서 온도별 세포 성장 비교 분석을 통해서 어, 저희가 확보한 균주의 경우에 어, 삼십 도에서 최고의 세포 성장을 보이는 반해 어, 가장 유사한 균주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도에서 최고의 성장을 보였고, 어, 이십 도에서 삼십삼 도에 이르는 넓은 범위에서 저희가 확보한 균주가 더 높은 세포 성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최적 배양 온도뿐만 아니라 세포 성장 정도도 더 좋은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고농도의 염 스트레스 조건에서 세포 성장을 비교한 결과 어, 저희가 확보한 균주가 어, 바이오매스 대비 일 점 구 배 정도 높은, 동종 비교 균주에 비해서 일 점 구 배 정도 높은 바이오매스 수율을 보임을 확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어, 온도뿐만 아니라 고농도 염 스트레스에서도 굉장히 강한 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저희가 확보한 균주의 배양 추출물을 비교한 결과 비교 균주에 비해서 저희가 확보한 균주의 균-, 어, 색깔이 어, 더 짙은 갈색 계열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어, 상대적으로 색소 생산 수율을 비교한 결과 강한 항산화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진 아스타잔틴 경우에는 일 점 오 배 정도, 그리고 칸타잔틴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 배 정도 높은 색소 생산 수율을 보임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oleic acid, 그리고 arachidonic acid, 그리고 이피에이, 오메가삼 지방산인 이피에이의 경우에도 비교 균주에 비해서 높은 생-, 생산 수율을 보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배양 특성을 확인한 후 저희가 그 확보한 균주의 추출물의 효능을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효능 분석 전에 세포 독성을 분석한 결과 다양한 동물 세포에 대해서 최대 일 밀리그램 per 밀리리터까지 세포 독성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항산화 효능을 분석한 결과 최대 오십구 점 오 퍼센트의 디피피에이치 라디칼 소거 활성을 확인하였고, 그리고 항염 활성에서도 어, 염증을 유도한 세포에 대해서 추출물을 처리했을 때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염증 활성을 감소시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미백 효-, 효능을 분석한 결과 어, 멜라닌 생성에 관여하는 tyrosinase의 활성을 어, 최대 오십구 퍼센트까지 어, 억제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세포 내 멜라닌 생성을 유도한 후에 추출물 처리했을 때도 역시 세포 내 멜라닌 생성량이 사십팔 퍼센트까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 자외선 노출시킨 세포에 대해서 저희가 추출물을 처리했을 때 어, 자외선 노출되지 않은 정상 수준까지 세포의 생존율이 회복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주름 개선에 관련해서도 저희가 collagenase의 유전자 발현을 어, 추출물 처리했을 때 이십칠 퍼센트까지, 그리고 엘라스틴 어, 분해 효소인 elastase의 활성을 어, 이십오 퍼센트까지 억제하는 것을 확인하였고, 그리고 피부 내의 수분 유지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히알루론산 합성 효소의 유전자 발현을 음성 대조군 비-, 대비해서 일 점 칠오 배까지 향상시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저희가 확보한 나노클로롭시스 추-, 어, 배양 추출물의 성분을, 어, 저희가 지씨나 엘씨엠에스 등의 분석기기를 통해서 분석한 결과, 어, 보시다시피, 어, 다양한 지방산과 그리고 아스타잔틴 등을 비롯한 다양한, 어, 기능성 색소, 카로테노이드 색소를 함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고, 이러한 성분들은 항산화, 항염, 그리고 자외선 보호, 항노화, 어, 보습 등 다양한 생리 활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음 산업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미세조류 유래 단백질과 지질이 풍부한 어류 사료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고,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로 오메가삼 지방산에 대한 산업적 수요가 증가하고 있, 있어 나노클로롭시스의 산업적 중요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보고된 논문에 따르면 유럽 미세조류의 생산 산업 동향에, 어, 클로렐라와 헤마토코쿠스 다음으로 나노클로롭시스가 상당한, 어, 부분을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럽 조류 바이오매스 협회와 메티큘러스 리서치가 보고한 바에 따르면 전 세계 나노클로롭시스 시장 규모가 이십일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팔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성장하여 이십팔 년에는 천오백팔십만 달러의 시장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나노클롭시스는 어류 사료의 원료로 오랫동안 사용돼 왔으나, 어, 이피에이 함량이 높고 또 다양한 기능성 함-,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최근에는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의 원료로 적용 분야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유럽과 미국에서는 나노클롭시스 추출물을 포함한 다양한 화장품과, 어, 오메가삼 등의 기능, 건강기능식품이 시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적용 분야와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저희가 확보한 나노클로롭시스 균주는 다양한 기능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기능성 사료, 기능성 화장품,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등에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따라서 저희가 확보한 해양 미세조류 나노클로롭시스 토착종의 확보를 통해서 기능성 원료 소재 국산화와 수입 대체 효과를 통해, 어, 국제 수요 향상과 그리고, 어, 동물 실험 등을 통해 생체 독성이 없다고 안전하게 보고된 그 원료 소재를 확보할 수 있고, 그리고 대량 배양을 통한 원료 대량 생산을 통해서, 어, 해양 바이오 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 기술은 어, 해당 미세조류 나노클로롭시스에 대한 균주 특허를 등록하였고 또 어, 균주 유래 추출물의 성분에 대한 효능에 대해서 저희가 특허 출원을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